저희 집이 저기 좀 숲속에 있어요. 숲속에 있는데 이런 처마 밑에다가 막 새를 집을 지어요. 새 집을 만들어 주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 새들이 너무나 들락날락 잘하고 집 주변에 새 집이 있어서 그런지 고양이가 새를 건드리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그렇게 보호하고 식구처럼 그렇게 지내는 게 너무 보기 인상 깊어갖고. 그런데 이제 문화적으로다가 보면은 굉장히 유래가 깊고 그걸 그로 인해서 이제 보다 이제 경관이 굉장히 수려하거든요. 이 수려한 경관을 갖다가 모든 사람들이 조금 더 자연 친화적으로다가 서로가 이제 동감이 되고 인상 깊은 그런 영월의 그 문화 도시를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 있었어요. 여기 영월군에서 주민들이 좀 더 서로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문화도시가 됐으면 좋겠어요. 문화도시 화이팅!